안녕하세요. 상희꽃사랑꾼입니다. 오늘은 이 만데빌라를, 키가 큰 만데빌라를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. 이 만데빌라가 얼마나 냐면요, 제 키만큼 돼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 이 줄기가 저한테만큼 이렇게 키가 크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만데빌라를 분갈이를 몇 년 안 해가지고 분갈이를 새로 하려고 합니다. 이 다라에다가 흙을 이제 섞어서 해보겠습니다. 이 분에서 이거를 빼놨어요. 빼놨더니 이 옆에 같이 살던 일일초도 따로 심어 보겠습니다. 이 흙이 원래 여기 있던 흙인데 이렇게 마사와 계란 껍데기가 많이 섞여 있네요. 그래서 흙이 좋으니까 그냥 유박거름을 섞어서 그냥 심어주려고 합니다. 그냥 다른 흙 배합을 안 하고 이렇게. 그러면 꽃을 잘 피워주겠죠. 위에 덮는 흙만 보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채 그대로 여기다 이렇게 앉혀서 흙만 넣어줘야겠어요. 꺼내야겠네. 워낙 커가지고.
원래 있던 흙을 여기다가 이렇게 계란 껍데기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. 마사가 많이 충분히 섞여 있어서 배수가 엄청 잘 돼요. 여기 이거 아까 유박 비료 섞어 놓은 그 흙입니다. 분갈이를 간단하게 했습니다. 그 화분에 빼서 그 화분에다 도로 심게 됐네요. 분갈이 완성입니다. 이제 예쁜 꽃만 피워주길 기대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